다음에 탱제이스 너프돼. 아, 진짜요? 아, 근데 뭐 제이스는 뭐 너프돼도 나는 어떻게든 써. 오히려 이 제이스 안 하던 사람들이 해서 불쾌해. 나는. 난 제이스 사 tier일 때도 했는데, 어? 나는 제이스 처음부터 했는데 갑자기 뭐 착취탱 하니까 갑자기 뭐 제이스 안 하던 전국에 있는 뭐 갑자기 제이스 망치 들고 있고, 어? 제이스 메커니즘도 모르면서 제이스 콤보도 제대로 쓸 줄 모르면서 말라이너 이제 제이스 no skin에다가 큐이 어? 몸에 안 쓰고 앞으로 쓰는데 라인전 져야 되고 내가. 음, top 지금 무난한 선pick이 제이스밖에 안 보이네. 와, 말파이트 tier legend. 제이스가 일 tier인데 말파가 맨 밑에 있다. 이게 뭔 말이냐. 말파로 제이스를 못 잡아먹는다는 거예요. 왜? 박았는데 체력 삼천이야. 오케이 잡아. 아니, 아니 진짜 레전드네. 날 살러스?
해방이다.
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제 왕이 머리를 조아릴 차례.
어, 뭐야. 오케이. 아, 아, 이건 좀 기분 나쁜데? 어?
마력 척결관이 날 시험하려 들었던 적이
어이구, 아프죠? 뭐야, 이거는. 아니, 뭐, 메가나르 쓰면 무적이야, 이 녀석아? 여기. 어? 이것 봐라. 예측을 예측한다라?
집에 저 부술 시간이 사슬이 하나 둘 쌓이면 분명히
정신이 나갔나? 어?
놈들에게
아무나, 아무나.
머저리
직원? 미친 top carry다, 이거는. 심지어 나르 집 못 가죠? 라인 다 타죠?
실을 본 자는 다시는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어.
끝나버렸죠?
공정하게
어딜 갈라고, 이 녀석아.
그 차갑게 굳은 손아귀에서
아, 인생이 망했어요. 그냥 마스터 생태계 교란종이랄까?
감옥 밖의 세상이 참으로
텔 쓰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퍼블 좋습니다. 아니 이게 바람이 지는데 텔을 어디 타줘야 될까? 하자.
그들의 사슬은 이제 내 무기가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죽었네. 아, 아 씨!
제압되었습니다.
아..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메가나로 왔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그래도 이득 본 거 같죠? 할 사람.
난 원래 갇혔어.
흔들리지 말아요. 라스리안.
직원?
사라집니다.
한 번 더? 같이 가자. 같이 가자. 어? 위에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가버렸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무슨 아타칸이지? 아 모르겠다. 잡으면 알겠지 뭐. 구린 거 나온다고 안 먹을 것도 아니고. 어 근데 왜 이렇게 세? 아니 아 잠깐만 죽겠어.
전승하거나 이하.
아 이거 이거 아 이거 알지 가엔. 오케이 이거 좋아해. 이거 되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피통이 너무 높은 것 같은데? 아 왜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안. <laughs> 아 이건 좀 아니네. 음. 어? 어라? 아, 아. 에라이 모르겠다. 아니 뭐야 이렇게 오래 걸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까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 그냥 불이 나게 도망가네.
가엔나 키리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응 안돼.
전장의
써봐.
전장의 화신.
띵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응.
플래시! 쉽다 쉬워. 그냥 양악 좀 할게 얘들아. 미안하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캐레. 어, 디아몬드 투 랭크로 승급. 결국 자, 자기 자리 찾아가는구나. 아, 순방.
제이스 좋아지니까 안 쓰는 상대병 아깝스.
제이스 한번 갈까요? 아, 여기에서 제이스 하면 좀 미안한데.
확실한가요?
르블랑 고정맵 왜 하냐고요? 얘 있으면 그냥 피곤함. 게임이 그냥 계속 깝죽대. 근데 이제 계속 깝죽거리는 것도 깝죽거리는 건데 신경을 안 쓸 정도의 그 데미지가 아니야. 얜 죽어. 그러니까 샤코 이런 거랑은 결이 달라. 샤코는 이제 아 그냥 열받네 여기서 끝나면 얜 그냥 죽어. 심지어 그리고 르블랑은 미드 차이 나면 그냥 재앙임. 못 막아. 오리아나 바이라? 뭐 해야 되지? 야야야 잠깐만. 탱 제이스면 바이가 두렵지 않지 않을까?
미래를 위해 싸운다.
와, 제이스 보고 카밀 눌러? 실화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뭐야. 아니 삼렙갱 뭐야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장난해? 아니 뭔 top에 삼렙갱을 와.
속 삼 점 영에서 더블유 키면 공속 이 점 칠오 대.
되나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발. 살았다. Top. 붐. 붐. 라인 활활 타죠? 아, 폭을 놓쳤네 근데. 쇼진, 쇼진 조합시 까먹음. 레전드. <laughs> 비에프 연운인 줄. <laughs> 좀 제이스 체급 그냥 말이 안 되네 이거. 아니 이 딜에 탱이 돼? 좀 양심 없긴 하네요. 아, 일단 해머 마나 수급이 너무 편하다. 이게 그냥 말이 안 된다. 이거 지금 무한동력 제이스거든요? 아니 이게 진짜 너무 편한데? 이거 갱 없으면 그냥 못 막는 수준까지 와버렸는데 제이스가?
맞았지? 너 내 책을 어떻게 막을 거야 그러면? 가능? 잘 우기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응, 죽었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제이스 보고 카미를 눌러? 이거 손을 좀 놔야겠는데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무력행사! 한잔하자 얘들아. 그 다음에 이건가? 좀 짜치긴 하네. 근데 내 체력 이천사백팔십이를 보면 전혀 짜치지가 않아. 와, 무서운 사실 내가 지금 스카너보다
아군이 학살 중입니다.
스카너보다 체력이 많아요. 진짜 그냥 말이 안 된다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트리스타나가 근데
적 더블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까불지. 누가 대포 먹으래? 이거는 무력 행사 뭐 없나? 아쉬운데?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잘했으면 잡았냐? <laughs> 잘했으면 잡았나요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응? 비상 비상 나 죽으면 안 됐다. 큰일 났다 이거. 티피가 있긴 한데 어쭈.
그 정도로는 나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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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 소리 오고 있긴 한데 몸짱이면 되나?
파카님 근데 제이스 안 좋을 때도 잘하셨는데 지금 제이스 하면 거의 반칙 아닌가요? 다음 딱.
뭐야 이거는? 어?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? 아! 아 뭐함! 좀 레전드 아쉽네 이거는? 재활 중이라 이 정도는 양해 바랍니다. 잘하는데 못하는 게 동시에 있네요. 양자역학 제이스입니다.
이피알 모순 파카드드.
아. 아니 제이스가 원래 이런 부시 못 들어가는데 그냥 들어가는 게 그냥 말이 안 되네? 이건 살짝 크산테들이 이렇게 들어가는데. 아니 나 이거 제이스 했는데 바이가 더 이상 무섭지 않아요. 나 바이 나오면 원래 제이스 죽어도 안 한 사람인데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. 제발 나한테 궁 써줘!
흠.
하고 있거든? 가능?
난로상보다 제이스 큐익 콤보는 맛없네요.
Hi 선입력이에요. 쫓아. 죽을 때까지 따라가. 아니다. 치어는 놔주자고. 어, 나 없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그래도 야, 원딜 잘 크면 룰루 끼고 있어서 좀 쉽지 않은데? 아, 몰라. 나 못 간다, 얘들아. 아, 선체 갈걸 그냥 이럴 줄 알았으면. 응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레전드 사건 발생. 이러면 설거지각도 나오거든요? 슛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몰라 몰라 나 몸짱이야. 몰라 몰라 모른다고. 어? 아, 까비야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걸 못 살아? 아, 똥챔인가? 아, 이걸 못 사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살 줄 알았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망치된 크산텐의 완전 것 같은데요.
야, 야, 나 조금 멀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붕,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와! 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놔줘. 응, 못 살아. 어떻게 살라고? 어? 저게 되네, 판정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 다음 템 뭐가요, 님들? 란두인 가면 되나? 컨셉에 맞게? 뭐야, 정신 차리고 나니까 내 체력이 사천육백이십일이야. 불클이 맞다고? 그래? 잘 모르겠어, 사실. 아씨, 불클 조합시 까먹음, 레전드. Hi, 너 노플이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더하자. 응, 몰라, 몸짱이야? 다 맞을 거야? <laughs> 아니, 오리아나 궁 맞은지도 몰랐어. 레전드네. 어디에 이 녀석이? 땅, 땅, 땅.
적을
<laughs> 응, 몸짱이야? <laughs> 어.
더블 킬.
어, 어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캐릭. 아, 아, 이래서 제이스 안 하는데. 미안하다, 얘들아. 나한테 주기. 실력 그래프 일 등까지. Thank you. 어? 지드? 가자. 액시움. Let's go. 뭐야? 신지드 서포트?
퍼스트 블러드.
뭐야? 아, 왜 죽었어? 아, 아, 제이스, 아, 아, 제이스 퍼블이잖아. 아, 안 그래도 힘든데, 아. 아, 아, 잠시만. 아, 신발, 아, 아, 절대 못 닦겠네. 헤이, 같이 좀 먹고 살자. 고마해라. 너 이거 못 맞힌 거 좀 크다? 아, 경험치, 아! 아, 킬각인데, 아! 이 텔 타고 올 텐데, 아. 어? 액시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나 갈게. 야, 갈려야, 미안하다. 갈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아, 궁이 안 날라갔어, 아! 잘 피했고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잘 참았다 뽀삐야. 훌륭한데? 그니까 엄청난 절제력이었어 너. 왜? 죽는지 안 죽는지 보고 써도 되니까. 제이스 점멸도 날아갔다? 아니 진짜 어지럽네. <laughs> 아니 지금 무서운 게 뭔지 알아? 아니 내가 보니까 붙어도 져. 아니 이게 근데 원래 제이스가 정글 노마크면 그냥 진짜 웬만하면 다 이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게 커요. 잘라나? 제이스 약점이 뭐냐면 폼 바꿨을 때 약점이거든요? 근데 안 바꿔. 레전드.
제압되었습니다.
액시움! 아 진짜 액시움 발로 잡았다. 인정? 이게 액시움이야 이 자식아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지금 가렌 대 제이스에서 이거 이 구도 나오면 제이스 망한 거임. 이렇게 제이스가 접는 거, 이 장면 나오면 망한 거임. 아 뭐야, 결계인가? 아 딜이 안 나올 것 같은데?
학살 중입니다.
아 그냥 갈겨 볼 걸 그랬나? 뻔뻔하게? <laughs> 아니 무슨 서커스. 액시움!
학살 중입니다.
여기 오지 마라 녹턴아. 마지막 경고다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아 대각선을 무시하는 그냥 crazy top솔러. 아 가렌한테 먼저 채굴당하는 이 굴욕 가슴에 새기도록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 잠깐만, 연막 빠졌는데? 아 근데 위험하다. 여기 봐줘야겠다.
너 E 쓰고 넘어왔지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럴 줄 알았어, 이 자식아. 그냥 뻔해요, 뻔해. 어? 어? 액시움? 어? 아니 뭐야?
날뛰고 있습니다.
아이씨, 원거리 액시움 뭐야? 아니 잠시만. 아니 그럼 가렌은 왜 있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호호. 어쭈 차렷. 노플이에요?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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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야, 개사기네. 아니 저거 안 막혔어. 텔 패치됐는데? 어? <laughs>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캐리. 오케이. 한방 못했네요. 오케이.